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랑 나랑 아랑입니다. 자, 오늘은 고스트워를 해볼 텐데요. 제가 지난번 목요일에 영상을 올린다 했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하루 쉬었습니다. 계단에서 굴러떨어졌다고 게시물에 올려뒀죠. 개인정보니까 건너뛰고요. 오늘부터 한 웃긴 말을 많이 해볼게요. 계정 영도 안 해요. 왜요? 여기서 요 계정명도 하나가 느낌표가 있는데 상관없습니다. 타임 이벤트에서 UR 스톤 이렇게 샵은 뭐 볼 거 없고, 자, 고스트 전 요거 포인트를 모아서 꼭 얻고 싶으면은 불가사리입니다. 불가사리는 진짜 많이 얻고 싶거든요. 그리고 빨리 150을 오늘 150 정도에서 지하국 대적으로 달려볼까 합니다. 잠깐만요. 할 수 있는 애가 UR이 없네? 이러면서 지금 UR 두 명만 뽑을 수 있는데, 여기 카드 보면 제가 좀 했습니다. 인기 고스트 찾기에서 사용이랑은 이안 만족하고요. 구미호 만족해요. 일단 이런 거는 무시하고 그냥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캐주얼 리그로 번개 사는기. 아니, 고스트 훈련팀이 뭔 저를 <laughs> 코스트코가. 구미호 카오스 모드가 강할까? 이안이 강할까? 리미티드 이안이 강할까?
너를 지켜줄 강림이야.
한적코에 밀었으니까 격수다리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. 망했는데? 아직 안 망했어. 한적코에 밀어버려 그냥. 자, 봉인 테마검을
제 화살!
와, 잠깐. 리미티드 가르다. 늘리고 있다. 불가사리? 안 늘리겠는데? 이건 그냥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도
도마봉인 활검!
두 겹은 못 맞거든요.
고스트를 소환해!
안 소환해도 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 카오스 캐시 10회? 아, 제발. 무너져서. 좋아! 저는 한 번이도 안 났네. 그럼 여기 일단 솔패스 이런 데 들어가서 보상을 받아줘야 합니다, 우선.
이번엔 바람토이 마스터. 어? 잠깐. 이렇게 되면 오히려 좋은데? 난 구미 좋아하는데. 고스트 워. 역시는 선물 뭐 있나 쓰기니까 받지 않을게요. UR 보나마나 구미호겠죠. 이안이나 구미호 2000이. 고스트 좋아. 아껴두긴 해야겠네. 여기 유안에 벽수기 양 네. UR 홍이라고?
Ultimate 호문이는 진짜 할만하기 때문에 일단 가봅시다. 다시. 아, 리미티드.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소환 등급이 나옵니다. S부터 나와요. 이건 S부터 나오기 때문에 안 해주면 되고, 리미티드 캐시 18 골드도 돌려봅니다. 오리진 주먹이 나이스! 요거 한 개니까 그냥 보고서 갈게요. 괜찮긴 해요. 이건 찐 괜찮아. 이 정도는 다 스탯이에요. 오리진 충격기는 특별히 여기서 가장 쓸모없는. 미안하다. 오늘 주장은 Ultimate 캐르베로스. 얘로 전략을 짜도록 해볼게요. 캐러비우스는 일단 한쪽 라인에 몰려왔을 때 유리하기 때문에 한쪽 라인으로 몰려봐. 어딜 감히!
본인 카오스로 시간 좀 벌리고.
마법인 활검.
리미티드? 벽수기 한 마리만 붙여줘도 힘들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
마법인 활검. 고스트를 소환해.
이건 양심 없네. 이 정도 양심이. 데미지 처음 봤네. 오케이. 리뷰는 건너뛰고요. 오늘은 컷 편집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장비만 끼고 오겠습니다. 컷 편집 해야 되겠네요. 네, 하고 왔습니다. 아니, 컷. 네? 네, 하고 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번엔 협동전?
플레이어가 너무 많네요. 일단 고스트 리그로 캐주얼 리그로 갑니다. 요즘에 고스트 하는 사람들이 없어서. 어? 추억이 실수. 너희가 먼저 반칙했다. 리미티드 잡을 땐 그냥 청목형형 한 마리 소환해줘도 무사합니다. 리미티드? 그나마 잘 버틸 수는 없겠는데. 네, 이렇게 이겼습니다. 고스트워를 초반에 하신 분들은 꽤 힘드실 수도 있기도 합니다. 다음에는 청목형형으로 끝내겠습니다. <coughs> 소울캐셔에서 유한이 나네.
네, 여러분. 자, 소울캡슐까지 뽑고 마치겠습니다. 또 받을 게 있어. 어? 너무 좋은데? 보너스 받고 캡슐 가자. Ultimate 이게 중요하다. UR 한 개는 떴다. 자, 여러분 좀 빨리 갑시다 지금. 여러분 안돼. 장비 장비는 좋은 거. 오, 뉴. 오케이. 데빌카운. 꾸미기에서 뭐지? 까불까불. 이거 토이토. 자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너랑나랑아랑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안녕.